연중 제오 주간 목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에는 천주교 대전교구 사목국 허권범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티로 지역으로 가셨다. 그리고 어떤 집으로 들어가셨는데 아무에게도 알려지기를 원하지 않으셨으나 결국 숨어 계실 수가 없었다. 더러운 영이 들린 딸을 둔 어떤 부인이 곧바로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와서 그분 발 앞에 엎드렸다. 그분은 이교도로서 시리아 페니키아 출신이었는데 자기 딸에게서 마귀를 쫓아내 주십사고 그분께 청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에게 먼저 자녀들을 배불리 먹여야 한다. 자녀들의 빵을 집어 강아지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그 여자가 주님, 그러나 상 아래에 있는 강아지들도 자식들이 떨어뜨린 부스러기는 먹습니다 하고 응답하였다. 이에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그렇게 말하니 가보아라. 마귀가 이미 네 딸에게서 나갔다. 그 여자가 집에 가서 보니 아이는 침상에 누워있고 마귀는 나가고 없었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찬미 예수님, 지금도 미사를 봉헌하기 전 성당에 앉아 있을 때면 종종 고삼 때 성당에 가서 십자가를 바라보며 무릎을 꿇고 기도했던 때가 생각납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신학교에 입학해서 이렇게 사제로 서품된 것은 하느님의 도구로 쓰이고자 하는 저의 간절한 마음을 받아들여 주신 하느님의 사랑과 자비 덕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제직에 대한 저의 간절한 기도가 하느님의 마음을 움직이게 만든 것이죠. 우리는 흔히 하느님께서 나를 움직이신다는 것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하느님의 자녀로서 피조물이고 하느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표현 중에 자녀를 이기는 부모가 없다는 말이 있듯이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께 간절히 바란다면 당신의 마음을 움직이시어 우리의 청을 들어주십니다.
오늘 복음에서도 이교도였던 시리아 페니키아 여인의 간절함을 보시고 마음을 움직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직 유다인만이 하느님 백성의 적법한 혈통이라고 생각해왔습니다. 그래서 유다인이 아니었던 이교도들이나 이방인들은 유다인들에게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마귀 들린 시리아 페니키아 여인의 딸을 강아지에 비유하셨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그 여인과 마귀 들린 딸을 모욕하기 위함이 아니라 오늘날 이 복음을 듣고 있는 우리에게 사람의 간절함은 하느님도 움직이게 만든다는 메시지를 전달해주기 위함이 아니었을까 묵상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신 적이 있죠. 너희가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야 당신께 청하는 이들에게 좋은 것을 얼마나 더 많이 주시겠느냐. 이처럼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보시고 움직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간절히 바라는 것이 악한 것이 아니라면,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느님의 구원 계획에 어긋나는 것이 아니라면 하느님께서는 반드시 그 청을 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주님 안에서 진심으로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그러나 때로는 악한 영이 우리가 하느님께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을 방해할 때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마르코 복음에서 질병은 항상 마귀 들린 상태로 표현됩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에 시리아 페니키아 여인의 딸 역시 마귀 들린 상태에 있었다고 표현되죠. 마귀는 신학적으로 하느님을 반대하는 영입니다. 때문에 마귀는 하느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에게 그건 안 될 거야. 하느님께 가까이 가지 말고 그냥 너 혼자만의 힘으로 해봐 라고 말하며 우리를 하느님과 멀어지게 유혹합니다. 그러나 오늘 복음의 여인은 마귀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예수님께 자신의 간절함을 호소합니다. 그리고 그녀의 간절함은 예수님의 마음을 움직여 딸이 치유받게 되는 기적을 일으켰죠.
형제 자매 여러분, 세상에는 우리를 하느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것들이 도처에 깔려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혼란한 이 시대에서도 하느님만을 원하고 그분과 함께하고자 하는 우리의 간절한 마음을 주님께 보여드립시다. 우리의 간절한 이 마음을 우리 각자의 성작과 성반에 올려 하느님께 봉헌합시다. 그래서 우리 역시 언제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고자 하는 우리의 그 간절함을 통해 하느님의 마음을 움직여 오늘도 구원에 한 발 더 다가서는 참된 신앙인이 되시길 저도 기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사목국 허권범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허권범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